여러분 문문 아세요? 문문? 이분이 예전에 인디 음악에서 진짜 음악 맛깔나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노래방에서도 이 가수 노래 자주 불렀어요. 이 감성도 딱 제가 좋아하는 그런 잔잔한 감성이어서 자주 부르곤 했었는데 아, 이 양반이 사고를 쳤어요. 약간 여자 화장실에서 몰카를 찍은 거예요. 사람들도 다 보이콧했고 저도 이제 그때부터 안 듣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노래는 하필 또 너무 좋아서 막 생각이 나요, 한 번씩. 아, 이 사람 노래 지금 들으면 딱인데. 노래방 가서도 가끔씩 아, 지금 부르면 딱인데 이런 타이밍이 있거든요. 근데 괜히 사람들 앞에서 듣기 눈치 보이고 그래서 집에 와서 그냥 몰래 소리 낮추고 들어보는 그런 음악이 됐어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고민해 보셨을 법한 민감한 주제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바로 윤리적으로 문제를 일으킨 그런 가수의 음악, 우리는 계속 소비해도 될까? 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사람들의 의견은 좀 극명하게 갈리거든요. 뭐 들어도 되지. 음악은 음악이고 가수는 가수인데 분리해야지 라는 입장이랑, 또 어떤 분들은 아니 문제 행동을 한 그 가수의 음악을 듣는 거는 우리가 그걸 지지하는 거나 다름없다 라는 입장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어려운 문제예요, 사실은. 그 창작물 자체의 가치를 어디까지 인정해야 되는가. 오늘은 한번 이거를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수의 윤리적 문제와 음악은 별개로 볼 수 있다, 찬성의 입장을 한번 들어볼게요. 예술 작품과 예술가는 분리를 해야 된다. 아니 이거는 가수의 개인적인 문제로 음악까지 통제하는 거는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따로 이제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 라는 입장이고, 그래서 이제 아니 뭔 소리야. 가수의 노래를 듣거나 그 음원을 구매하는 그 행위는 가수의 활동을 경제적으로 지원하는 거고, 그거를 윤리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들한테 수익을 안겨주는 그런 행동이다. 그 잘못된 행동을 간접적으로 용인하거나 옹호하는 그런 메시지를 줄 수도 있다, 이거는. 그래서 들으면 안 된다 라고 반박을 하고, 그럼 또 이제 찬성 측은 어떻게 다시 반박을 하냐. 아니 우리가 경제적으로 지지하지 말고 뭐 음원 이런 거 사지 말고 그냥 노래만 들으면 되지. 노래 듣는 게 뭐 그 행동을 용인하거나 지지하거나 이거는 너무 과도한 해석이다. 오버하지 마라. 이런 입장이고, 아니 그러면은 그 가수가 윤리적인 문제로 피해를 입은 사람이 있으면 어쩔 건데, 그 가수를 계속 지지하거나 소비하는 행위가 그 피해자한테 얼마나 또 상처를 더 안겨주겠냐. 피해자 입장을 고려한다면은 그 가수가 잘못에 대해서 진심으로 반성하고 뉘우치기 전까지는 이 들으면 안 된다. 그게 윤리적으로 마땅한 태도다 라고. 또 반대측 입장에서는 물론 이제 피해자의 아픔을 외면하면 안 되겠지. 근데 개인의 사적인 그냥 뭐 음악 감상하는 게, 아 이게 뭐 피해자한테 고통을 가중시키고 그것까지는 너무 오버 아니냐. 이, 이거 상관관계가 그렇게 크지 않다. 이거는 너무 과대 해석이다 라는 입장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찬반 양측의 주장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에 대한 이제 반박까지 좀 알아봤죠. 여러분 어느 쪽에 더 공감하시나요? 이 문제는 좀 정답이 없기 때문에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까요? 어떤 분들은 무조건 보이콧, 어떤 분들은 음악만 들으면 된다 라고 이제 좀 서로 극단적인 입장을 취하기도 해요. 근데 현실에서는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냐, 그 문제가 어떤 범죄냐, 그리고 뭐 개인의 가치관에 따라서 다양한 방식으로 좀 판단되기도 하고 해석되기도 하잖아요. 여기서 좀 한 가지 제가 제안을 드려보면, 이 가수의 잘못의 심각성, 그리고 어떤 잘못을 했는지, 그거랑 가수의 태도 변화, 그리고 저희의 소비 방식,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실질적인 한번 행동 방침을 정해보는 거예요. 그 행동 방침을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은, 레드라인을 넘은 사람, 그러니까 가수가 타인에게 뭐 신체적, 정신적으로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해를 끼친 경우, 그러니까 뭐 성범죄나 강력범죄, 중대사기 이런 걸로 유죄 판결을 확실하게 받은 그런 경우에는 가수의 모든 음악 소비를 중단해야 돼요. 그냥 듣는 것 자체도 하지 말고 콘서트 이런 건 당연히 가면 안 되겠죠. 그런 거는 확실하게 소비를 중단함으로써 피해자에 대한 최소한의 존중을 표하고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 분명한 거부 의사를 표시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중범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심각하지만 범죄가 아닌 경우, 이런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지속적인 갑질을 했다던가, 아니면 뭐 심각하게 좀 차별적인 행동이나 발언을 했다던가, 약자에 대해서 좀 괴롭힘을 했다던가, 이런 거는 이제 문제 사태가 그 발생한 그 시점부터 진짜로 이제 진심으로 반성하고 책임지는 모습까지, 예를 들어서 피해에 대한 회복 노력을 했다던가, 아니면 충분한 사과를 했다던가, 좀 장기적인 자숙을 거쳤다던가, 이런 거를 보일 때까지는 이제 소비를 중단하는 거예요. 진심으로 뉘우치면은 그때서야 좀 소비를 하던가. 제가 말하는 소비는 이제 듣는 거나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 가수가 진적으로 변화가 확인될 때까지는 좀 유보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사태가 아니라 과거의 문제, 좀 오래전, 한 오 년, 십 년 전 그 과거의 문제나 좀 상대적으로 경미한 논란, 그런 거는 개인의 판단에 맡기는 거예요. 이런 거는 해당 가수의 뭐 과거 행적을 대신 인지를 하고 좀 비판적인 태도를 취하는 상태에서 나머지는 진짜 소, 소비 여부는 이제 개인의, 개개인에 맡기는 거죠. 이 정도 급은. 자, 오늘 우리는 한번 논란이 된 가수의 음악 소비에 대해서 이거랑 관련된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 한번 살펴봤는데, 결국 어떤 결정을 내리든 간에 우리는 자신의 윤리적 기준을 되돌아보고 사회적 책임을 지는 거 그 자체만으로도 일단 저희는 한 발 더 나아간 거거든요. 아예 이런 기준 자체를 몰랐을 때보다. 제가 말한 게 정답이 아닐 수도 있는데 여러분만의 기준을 세우는 데 조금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준을 세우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뭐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